화명 롯데캐슬 30평대 전체 해벽 화이트, 팬트리 공간은 87456에 2번 매트 해벽 퓨어 그레이 시공하러 왔습니다. 집 전체 띄움 시공이고 이번 현장에 12mm 문상 주변에 평탄화 작업했고요. 방에는 기존 초배 전부 다 철거해서 바닥에 1차, 2차 보양하고 시공차랍니다. 방에는 몰딩이 상하부에 전부 다 돌아가 있고 거실에도 하부는 돌아가 있는데 상부에는 무몰딩 조성해 놓으셨어요. 약간 미비한 부분들 도배 쪽에서 1차 퍼티하러 왔을 때 상부 무몰딩까지 같이 조성을 했고요. 이런 식으로 선반형으로 해가지고 도배로 전부 다 감싸게끔 이렇게 작업이 목공을 해놨어요. 그리고 미팅하러 왔을 때 선반 이런 거 잘 확인 잘 해야 됩니다. 도배가 전부 다 양쪽에 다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안 들어갔었고 기존의 목 작업이 나가시기 전에 커팅을 해달라고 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커팅이 안 된 상황이에요. 이 부분 꼭 커팅해가지고 벽지가 양쪽에 다 들어갔을 때 억지로 어거지로 끼워 넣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면 벽지가 손상이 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위에 조명도 들어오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입구 쪽 가구 쪽에는 걸레받이가 이런 식으로 돌출이 안 돼 있고 안쪽으로 마이너스 형식으로 디자인해 놓으셨어요.